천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소원 성취 기도 도량인 일월사는 차의 고장인 보성의 존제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소원 성취 기도 도량인 일월사는 차의 고장인 보성의 존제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이하게 바위들이 동물 형상이 비슷하여 황소바위, 토끼바위, 거북바위, 두꺼비바위, 와불바위, 소원바위 등 영험한 바위들이 있어 소원 기도를 올릴 수 있도록 제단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천년 전 창건 당시 이들 바위들 중에서도 가장 강한 빛이 나는 집채만한 바위를 찾아 지금의 보물 제구백사십사 호인 마애여래좌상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해와 달이 동시에 떠 있다는 뜻에서 일월사의 창건이 시작된 창건 설화를 살펴보면 수지리에 능통한 신라 말의 승려 도선국사가 존자산, 현재의 존제산을 다니다가 완벽한 배산임수의 위치와 제석천왕이 내려앉은 형세와 봉우리가 병풍처럼 터를 둘러싸고 있는 연화지 형국인 지금의 일월사터의 지세에 놀라 감탄하였습니다. 그 풍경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는 채 감상하고 있는 사이 해가 질 무렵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낮의 모습보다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그것은 하늘 아래 해와 달이 동시에 떠있는 신비한 광경이었습니다. 도선국사는 그 모습을 보고 자신이 이곳을 발견한 것은 부처의 뜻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한 빛이 나는 집채만한 바위를 찾아서 지금의 보물 제구백사십사 호인 마애여래좌상을 조성하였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해와 달이 동시에 떠 있다는 뜻에서 일월사의 창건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일월사의 건물들은 대부분 최근에 지어져서 고풍스런 멋은 없어졌지만 여러 동물 형태의 바위와 마애여래좌상이 있어 천년의 역사를 여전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자리이타, 즉 자기도 이롭고 남에게도 이롭게 수행한다는 자리이타의 실천적 기도도량인 존제산 일월사.